안녕하세요. 오늘은 왕고들빼기입니다. 왕고들빼기는 한해살이이면서 키가 이 미터까지 자라며 줄기 속은 비어있어 매우 가벼운 편입니다. 봄철에 뿌리를 캐보면 두 갈래로 굵어진 독특한 모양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이른 봄에 뿌리째 캐서 나물로 무쳐 먹으면 쌉싸름한 맛이 일품이며 철지난 것도 연한 잎줄기를 잘라 고들빼기 겉절이처럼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. 왕고들빼기를 꺾으면 하얀 유즙이 나오는데 이 쓴맛이 나는 유즙이 영양덩어리라 합니다. 시골 어디에서나 지천에 자생하며 한해살이 가운데 가장 큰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비옥한 땅에서 건조하지 않은 수분 환경이라야 큰 뿌리를 만드는데 이른 봄부터 왕성하게 광합성을 해서 뿌리의 영양분을 잔뜩 저장해 여름이 되면 크게 성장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. 한글명 왕고들빼기는 아주 큰 고들빼기라는 의미입니다. 고들빼기란 말은 아주 쓴 뿌리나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럼 야생화인 약초 왕고들빼기 효능 알아볼까요? 해열, 양혈, 염증성염, 편도선염, 인후두염, 자궁염, 유선염, 종기, 부스럼을 낫게 하며 벌 쏘인 데에도 효험이 있다네요. 봄, 여름에 전초를 채취하여 햇볕에 건조해서 달여 먹으며 종기와 악창에는 생잎을 환부에 붙이고 사마귀 제거에는 줄기와 잎을 건조하여 분말 낸 것으로 환부에 발라주면 잘 낫는다고 합니다. 가을 노란 꽃 왕고들빼기의 꽃말은 모정입니다. 참 다정한 꽃말을 가졌네요. 초가을 들녘에 참 예쁜 왕고들빼기 꽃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가을 예쁜 들꽃, 파란 하늘 바라보다 가을바람에 살랑이는 꽃송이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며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을 가져본다.
청정한 가을 하늘이 더없이 아름다워 연노란 꽃송이가 더 감동인 날이다. 하늘에 담긴 모습이 어쩜 저리도 고울 수 있을까. 꽃을 바라보다 꽃이 되고 싶은 날이다. 그런 날이다.